일자 자본주의인가? 탐욕금융주의인가? 에 대한 생각. 이제부터 본격적인 외국인 자본이 한국을 빠져나간다는 기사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지난 유월 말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외환보유액 감소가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최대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외환보유액이 급감하고 있는 것은 외환당국이 시장 안정화를 위해 환율 매도 조치로 개입에 나섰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요 여기서 잠깐 어렵죠? 한마디로 외환보유고 급감이라는 의미는 우리나라로 보았을 때 보유고가 감소한 것이고 이 감소한 분량을 누군가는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외환을 매도 즉 팔았다는 겁니다. 그럼 누구에게 팔았을까요? 맞습니다. 당연히 외국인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나라들은 환율 방어를 위해 외환시장에 공개적이고 비공개적으로 개입합니다. 어쩔 때는 구두 입으로 위협 개입하고 어쩔 때는 직접 환시장의 외환을 직접 사고 파는 개입을 합니다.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투자 상품에는 세 가지의 주체가 있습니다. 개인, 기관, 외국인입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국적이 없습니다. 거대 자본도 이익을 위해서는 국적은 중요하지 않죠. 여기에서 도덕적 해이 moral hazard가 나타나게 됩니다. 금욕주의 자본주의가 아니라 나만 잘 살고 이익 나면 끝이라는 탐욕 자본주의가 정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 개인, 기관, 외국인 삼 주체가 서로 엮이고 엮이며 금융시장이 돌아갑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기관이 궁금하실 텐데 이 기관이라는 것이 국민연금 등 각종 공무원 연금기금을 관리하는 곳들도 기관에 포함이 됩니다. 이런 기관에서 수익을 높이기 위해 당연히 주식 투자를 합니다. 여기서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가 매월 납부하는 기금을 가지고 운용하는 사람들은 수익을 잘 내면 좋을 텐데 이게 그렇지가 못하다는 것이 역사적으로 문제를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선진국 영국, 일본 등에서도 기금 운용에 실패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운용하는 사람들 또한 사람인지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식이나 투자 상품에 투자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투자하는 것이 사람들의 평균 생각인 것처럼 당연한 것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모든 것들이 절망으로 가는 시점에서 이런 투자는 국민들의 연금을 손해보는 상황까지 간다는 것이 참, 어쨌든 이미 일어난 일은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알 수 없는 상황이나 현재에 더 이상의 손해는 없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향일 텐데 이제는 너무 늦은 감이 없지 않습니다. 앞으로 외환 방향에 따라 우리나라는 많은 충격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며 마지막 수건 돌리기의 주인공인 영끌족들의 절규가 어딘가 다른 가족과 지인들에게 피해나 안 줄지 걱정이네요. 여기서 우리가 영끌족에게 왜 관심을 두어야 해? 라고 할지 몰라서 여담입니다만 현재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에 태어난 엠지 세대들은 타인과 공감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것은 자신들이 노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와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어려움은 나라가 도와주어야 한다는 극단적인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타인과 공감하지 못하는 사이코패스의 성향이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이러한 공감의 부재가 인간을 막다른 길까지 가게 만들고 마지막에는 비극적 결말로 이어진다는 것이고, 이러한 개인들의 비극적인 결말은 결국 사회 전체의 파급을 일으키게 되고 사회에서의 파급은 결국 국가의 위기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쓰다 보니 길었는데 향후 일 년 육 개월 정도는 주식시장이 오를 거라는 간절한 마음을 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말 한마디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일 지불한 인간의 상상과 실현 사이에 공간이 있다. 그 공간을 건널 수 있는 것은 간절한 마음이다.